그때 세례 유한이 이르러 유대 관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세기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전 선지자 이사야를 말씀하신 자라 이렀으되 관야에 미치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석경을 평탄케하라 하였느니라 이 유한은 약대 토로 소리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모 유대와 요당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바른 바리새인과 사도개인이 세례 베푸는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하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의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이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물에 던지 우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네뒤에 오시는 이는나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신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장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부와 국간에 드리고 축정이는 꺼지 않는 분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신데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다니까 예수께서 시파하여 가라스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한 일하신데 이에 유한이 허락하는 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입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사장 그때 예수께서 성녀에게 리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냐로 가서 다시 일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이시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아가서 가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덩이 떡덩이가 되게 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스대. 때 기록되었으대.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여든 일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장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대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대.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러시되도 기록되었을 때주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신데 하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사하 왕국과 그 영광을 보여가로되 마일 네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자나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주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듭니다. 예수께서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블론과 납달리신의 해병에 있는 가모나움에 가서 사실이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요 스블론 땅과 납달리 땅과 유당강적결해명스 길과 이방이 갈릴리어 흑암에 앉은 백성이 쓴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들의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였도다 하였느니라 이 때부터 예수께서 비도터 전파하여 가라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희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데레가 바다에 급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로 아부라 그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낳는 어부가 되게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곧 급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세베대의 아들 라고 보아 그 형제 요한이 그붙친세베대와한 가지로 배에서 금을 듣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저희가 곧 배와 부치를 버려두고 예수를 놓천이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곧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자간질하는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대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과 건너편에서 허다한 무리가 쫓으이라 아멘